3일 만에 수익 창출, 단 6일 만에 구독자 2,000명을 돌파한 놀라운 비밀 알고 싶으신가요? 유튜브 알고리즘 내부 담당자가 직접 밝힌 업로드 주기의 진실을 오늘 공개합니다. 하루에 하나씩 올려야 할까? 주 1회가 나을까? 이건 누구나 한 번쯤 겪는 고민이에요. 그런데 사실 이 질문 자체가 잘못됐을 수도 있습니다. 단순히 자주 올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 채널에 맞는 정확한 방향을 찾는 게 핵심이거든요. 제가 분석한 1000개 이상의 영상과 실제 성공 사례들을 바탕으로 여러분 채널에 가장 잘 맞는 업로드 전략을 구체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정말 어디서도 단 한 번도 공개되지 않았던 충격적인 사건도 조금 뒤에 말씀드릴 테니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더 이상 업로드 주기 때문에 더는 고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첫 번째, 유튜브 업로드 주기와 알고리즘의 관계. 사람들은 자주 올려야 채널이 잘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블로그 할 때도 1일 1블로그라는 말이 있었던 것처럼 최소 1일 1 영상은 올려야 하는 것 아닌가, 이런 고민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인데요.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영상을 자주 올리면 알고리즘이 잘 태워준다는 말인데요. 하지만 유튜브 공식 입장은 분명합니다. 업로드 주기는 알고리즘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지 않는다. 한 달에 한 번 올려도 일주일에 한 번 올려도 괜찮습니다. 바로 여기서 유튜브 측 내부 직원 입장을 들어보겠습니다.
Hey Insiders, it's Rachel here, and today I'm going to answer some of your questions about analytics and YouTube's recommendation system. So let's get to it. So this first question is about upload frequency. Should you spread out your uploads evenly over time? Is that the same for the system? Or should you put some space in between them, like a few weeks before publishing a new video? And this is an interesting question because it really depends on how much your viewers are willing to watch. Some viewers really like to binge through content all at once, like a whole series. Whereas other viewers, they're not going to watch all your new uploads at the same time.
이렇듯 모든 채널에 적용되는 정답은 없으며 어떤 채널은 몰아서 업로드해도 좋은 성과를 낸다고 합니다. 실제로 매일 올린다고 해서 보너스를 주는 것도 아니고 한 달에 한 번 올린다고 해서 불이익을 받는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 달에 5개의 영상을 올리든 하루에 5개의 영상을 올리든 전혀 상관없다고 볼 수 있죠. 어떻게 하루에 5개가 전혀 상관없냐고요? 물론 하루에 5개나 올리면 너무 심각한 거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하루에 5개 업로드 꼭 한번 기억해 주세요. 좀 이따 다룰 거거든요. 하지만 유튜브 알고리즘은 빈도보다 반응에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즉 유튜브 내부 기술팀에서 공개한 것처럼 유튜브는 영상을 업로드하는 횟수보다 그 영상이 얼마나 오래 시청되고 얼마나 많이 클릭되고 얼마나 반응이 더 좋은지를 중요한 핵심으로 여깁니다. 그래서 업로드 횟수와는 상관없이 시청자가 보고 싶어하는 영상이라면 알고리즘은 그 영상을 밀어줍니다.
그러나 여기서 현실적인 문제가 생깁니다. 바로 좋은 콘텐츠를 단 한 번에 만드는 건 거의 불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처음부터 사람들이 열광할 영상을 만드는 일은 유명하지도 않는 저희 같은 일반인들에겐 더더욱 어렵습니다. 그래서 초보일수록 중요한 건 더 많이 만들어보고 그 중에서 사람들의 반응이 좋은 영상이 무엇인지 스스로 알아가는 것입니다. 영상이 쌓이면 쌓일수록 막연한 감이 아닌 실제 데이터로 판단할 수 있게 되고, 그 과정에서 시청자와 알고리즘이 반응하는 컨텐츠 공통점이 점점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런 과정을 흔히 벤치마킹이라고 부르죠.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저는 1000개가 넘는 영상을 분석하고 피드백하면서 명확한 목적과 기준을 가지고 분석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아직도 많이 공부하고 분석하고 있고요. 하지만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에겐 이 모든 걸 스스로 해내는 게 쉽지 않죠. 그래서 더더욱 많이 시도하고 스스로 데이터를 축적하는 경험이 중요합니다. 이번 영상에 좋아요와 댓글 반응이 좋다면 나중에 잘 되는 영상을 벤치마킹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자세한 영상으로 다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혹시 미리 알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무료 수익화 키트를 신청하셔서 떡상할 컨텐츠 찾기 챕터를 참고하시면 더 빨리 적용시켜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우선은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후 고정 댓글을 꼭 확인해 주세요. 결국 매일 영상을 올리는 사람들은 단순히 성실해서가 아니라 더 높은 확률로 떡상 영상을 찾아내고 더 빠르게 유튜브가 잘 되는 공식을 따라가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는 중인 겁니다. 두 번째, 초보 유튜버에게 가장 중요한 건 완성도가 아니라 양입니다. 영상 하나 제대로 만들어서 확 떡상하자. 유튜브 시작할 때 누구나 이런 마음 먹게 됩니다. 완성도에 집착하게 되는 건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죠. 저희 수강생들만 봐도 거의 대부분 처음엔 이 과정을 겪습니다. 그런데 이게 오히려 성장을 늦추는 보이지 않는 함정이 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영상 제작은 이론이 아니라 실습에 의한 감각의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해보면서 손에 익는 거예요. 이 부분은 제가 예전에 올린 유튜브로 돈 버는 사람들의 소름 돋는 공통점 영상에서도 간단히 다뤘던 내용인데요. 영상 다 끝나면 최종 화면에 노출되게 해둘 테니 한번 봐보시면 큰 도움 되실 거예요. 자, 핵심으로 돌아와서 처음엔 조회수가 안 나와도 괜찮습니다. 따라서 많은 영상을 제작해서 보여주는 것이 완벽한 영상 하나를 제작하는 것보다 유리하죠. 특히 많은 초보 유튜버 분들이 실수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공들여 만들었는데 왜 조회수가 안 나오지? 이 실망감에 처음 몇 개 만들고 금방 포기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현실적인 조언은 이거예요. 처음엔 퀄리티가 낮아도 괜찮으니까 일단 많이 만들어 보세요. 그게 초반에는 실력을 가장 빠르게 키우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최근 조금 씁쓸하긴 하지만 정말 놀라운 사건 하나 경험했습니다.
어떤 분이 이미 수익이 잘 나고 있는 저희 수강생 채널의 영상을 그대로 복사해서 하루에 5개씩 무작정 업로드 했는데요. 놀랍게도 단 6일 만에 구독자 2,000명을 훌쩍 넘고 수익까지 나는 상황이었어요. 제일 높은 조회수가 이렇게 3일 전인 걸 보면 아마 3일 만에 수익 창출 조건을 달성했을 거라 예상했습니다. 물론 그 채널은 저희가 저작권 침해로 신고 후 삭제됐습니다. 하지만 이 사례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사실 하나를 알려줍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하루에 영상을 5개씩 올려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자주 올리기만 하면 무조건 잘 된다는 건 아니에요. 정말 중요한 건요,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클릭하고 싶어지는 떡상할 만한 주제를 알고 있냐는 거예요. 따라했던 그 사람은 사실 특별한 능력도 없어요. 그냥 저희 수강생 채널에서 영상을 다운받아서 썸네일부터 내용, 목소리까지 그대로 사용했고 영상 배경만 살짝 바꿔서 올렸을 뿐이었습니다. 그런데도 그 사람은 사람들이 어떤 주제에 반응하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었고 영상의 클릭률이 높고 시청시간도 잘 나올 거라는 걸 예상하고 그걸 계속 반복해서 올린 거예요. 결국 잘 되는 채널을 계속 복사해서 올리면 빠르게 수익 창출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었던 겁니다. 이게 바로 유튜브 알고리즘이 어떤 걸 좋아하는지 보여주는 대표적 사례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나중에 들은 얘긴데요. 이걸 어디선가 강의로 알려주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잘 되는 채널 영상을 배경만 바꾸고 똑같이 올려보세요. 그럼 유튜브는 배경이 바뀌어서 다른 영상이라고 판단해서 재사용 컨텐츠에 안 걸려요. 이런 식으로요. 보통 본인이 만든 영상을 이런 식으로 복사해서 여러 개 올리세요 하는 무책임한 강의는 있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이런 저작권 침해 같은 불법적인 부분까지 알려주는지는 몰랐습니다. 그 얘기를 듣고 웃었습니다. 남의 영상까지 베껴서 돈을 벌려고 할 정도로 잘 되는 채널, 바로 저희 수강생 채널이었습니다. 결국 불법 저작권의 침해의 대상이 될 만큼 잘 되는 채널, 그런 엘리트 수강생과 채널을 배출한 강의. 이 정도면 저희 강의 효과 입증된 거 맞죠? 물론 막간을 이용한 소심한 자랑이었고요. 하지만 이 사건에서 꼭 기억하셨으면 하는 건 이겁니다. 사람들이 반응하는 주제를 안다면 빠르게 성과를 낼 수 있다는 것. 유튜브 성장은 정말 떡상할 만한 주제를 찾는 감을 익히고 그 영상을 내 스타일로 디벨롭하는 과정에서 시작된다는 겁니다. 알고리즘에 정확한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시청자들의 반응을 바탕으로 작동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정확한 방향으로 영상을 올리면서 잘 되는 공식을 찾아가는 확률 싸움을 해야 합니다. 마치 타자가 타석에서 많이 서고 정확한 타이밍과 좋은 배트로 스윙을 해야 홈런 확률이 올라가는 것처럼요. 나무 젓가락으로 휘두른다고 홈런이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유튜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 영상이나 마구 올리는 게 아니라 주제를 찾고 클릭률을 올리고 시청 시간을 늘릴 수 있는 내 무기를 제대로 만들어가는 것. 그게 유튜브 성장을 만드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셋째, 무작정 반복하지 말고 매번 하나씩 바꿔보세요. 많이 만드는 건 좋습니다. 하지만 아무 생각 없이 반복하면 실수도 습관이 될 수 있어요. 반대로 매 영상마다 작은 목표를 하나씩만 정해서 개선하려는 의식적인 시도는 실력을 빠르게 끌어올립니다. 예를 들어 이번 영상은 썸네일에 집중해보세요. 다음 영상은 대본의 흐름을 더 자연스럽게 다듬어 보세요. 한 번에 다 바꾸려 하지 마시고 매번 한 가지씩만 바꿔보려는 것. 그렇게 10개만 만들어도 한 개만 반복한 사람과는 전혀 다른 성장을 하게 됩니다. 마치 초등학생에게 갑자기 모든 과목에서 100점을 요구하는 건 무리인 것처럼 유튜브도 하나씩 차근차근 개선하는 방식이 가장 현실적이고 강력한 전략입니다. 네 번째, 실력이 안정되면 그때 전략을 세우세요. 어느 정도 영상 퀄리티가 안정되었다면 이제는 빈도와 완성도 중에서 어디에 무게를 둘지 전략적으로 판단할 시점입니다. 예를 들어 정보 전달이 핵심인 컨텐츠는 업로드 빈도가 중요할 수 있어요. 감성 중심 브이로그나 인터뷰 콘텐츠는 완성도가 더 중요할 수 있죠. 이건 컨텐츠 성격에 따라 다릅니다. 하지만 그 어떤 전략도 기본기가 없는 상태에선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먼저 기본기를 잡고 그 다음 나만의 영상 스타일과 업로드 리듬을 만들고 나서야 전략이 힘을 발휘합니다. 그 과정을 통해 나는 어떤 영상을 만들 때 가장 즐거운가, 시청자들은 어떤 포인트에 반응하는가, 어떤 루틴이 가장 꾸준히 이어가기 좋은가, 이 모든 질문에 대한 나만의 답이 생기게 됩니다. 다섯 번째, 자주 꾸준히 올리는 게 결국 최고의 전략입니다. 유튜브 알고리즘은 단순히 자주 올리는 사람에게 보너스를 주진 않아요. 하지만 자주 올리는 사람일수록 더 많은 실험을 할 수 있고 더 빨리 잘 되는 공식을 발견할 확률이 높습니다. 특히 초보자일수록 완벽한 영상 하나보다 많이 만들면서 배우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많이 올릴수록 실력은 자연스럽게 늘고 노출 기회도 많아지고 좋아요와 시청 시간이 쌓이면 추천 알고리즘에 타고 구독자까지 자연스럽게 늘게 됩니다. 그러니 지금 완벽을 기다리지 마세요. 그냥 영상 하나 더 만들면서 올려보세요. 그 꾸준함이 여러분 채널을 성장시키는 출발점이 될 겁니다. 그럼 지금 보고 계신 이 영상도 정말 알고리즘을 탈 수 있을지 한번 실험해 볼까요? 여러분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 한 줄 남겨주시면 그 반응이 하나하나가 이 영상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직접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저도 정말 궁금하거든요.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힘든 거 아니니까 한번 꼭 부탁드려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꾸준함은 의지로 되는 게 아니라 구조로 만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늘 강조드리는 게 있죠. 실행할 수밖에 없는 환경 속에서 루틴을 만드는 것. 혼자서 억지로 꾸역꾸역 버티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행동하게 되는 구조를 만드는 것. 그게 유튜브를 지치지 않고 지속하는 진짜 비결입니다. 사실 이 단계까지 도달하는데 저희 수강생들을 보면 평균적으로 약 3개월 정도 소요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과정을 스스로 해내실 수 있을 정도가 되셨다면 유튜브 애드센스 수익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됩니다. 그 시점이 되면 단순히 내 채널을 운영하는 데서 멈추지 않고 이제는 내 경험과 관심사를 바탕으로 나만의 온라인 비즈니스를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생각이 슬슬 들기 시작하실 거예요. 이미 떡상할 주제를 찾는 눈이 생겼고 높은 클릭률과 시청 지속시간으로 알고리즘이 쉽게 올라탈 수 있다는 자신감도 생겼으니까요. 이쯤 되면 유튜브는 단순한 수익의 수단을 넘어서 내가 주도하는 온라인 비즈니스 시작점으로 구체적인 그림이 그려지기 시작하는 시점입니다. 실제로 저희 64세 수강생 한 분은 채널을 운영하면서 쌓은 실력으로 본인의 부동산 경매 경험을 바탕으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계신데요. 당연히 수익 창출 조건은 아주 쉽게 달성하셨고 지금은 하루에 문의 전화가 최소 2건씩 들어올 정도로 채널을 통해 신뢰와 수익을 동시에 얻고 계십니다. 지금은 저와 함께 그 채널을 기반으로 더 다양한 수익 파이프라인을 만들기 위해 새로운 전략을 함께 고민 중입니다. 이처럼 유튜브는 단순히 영상 하나 올리고 끝나는 플랫폼이 아닙니다. 내 경험과 전문성을 연결하면 브랜딩, 신뢰, 수익, 비즈니스 확장까지 놀라운 기회가 따라오는 구조를 스스로 만들 수 있게 됩니다. 그 변화의 주인공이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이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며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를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